네, 반갑습니다. 위정현 교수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의해서 기업의 환경 분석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기업이 왜 지난 시간에는 기업이 왜 환경에 그렇게 취약한가, 우리나라의 예를 들어 10대 그룹의 변천이 얼마나 격심했던가, 굉장히 심했던가, 그리고 그런 것들이 얼마나 그 환경에 대응하지 못한 기업들이 어떻게 도태되어 갔었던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환경에 대한 그 분석이 기업의 퍼포먼스, 즉 기업의 성과를 좌우한다는 그런 어떤 경제학에서의 어떤 이론들에 대해서 우리가 즉 산업경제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었습니다. 산업조직론이죠. 이야기를 해봤었습니다. 오늘은 기업의 환경 분석 두 번째, 그래서 이건 전략론에서 대단히 이제 중요한 부분입니다만, 마이클 포터의 Five forces, 즉 다섯 가지의 요인에 대한, 즉 환경 요인 다섯 가지를 가지고 기업의 그 진입과 철수, 즉 머무를 거냐 철수할 거냐를 결정하는 그 이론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의 고민이 많습니다. 특히 지금 같은 경우 기업을 둘러싸고 있는 어떤 환경의 변화가 특히 그 21세기, 즉 2000년 이후에 더 그 환경의 변화가 심해지는 걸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IT가 들어오면서부터 즉 정보 획득에 대한 비용이 떨어지면서 대단히 어떤 환경 자체가 그 기업의 경쟁이 치열해지고, 경우에 따라서는 그 환경에 적응하지 못한 기업들은 바로 일순간에 도태되는, 흔히 뭐 우리가 요즘 뭐 그 농담적으로 하는 뭐 한 방에 훅 간다 뭐 이런 게 있는데, 실제로 한 방에 훅 간 기업들 많이 있습니다. 모토로라라든지 노키아 이런 기업들이 뭐 대표적인 케이스고, 지금 뭐 우리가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뭐 파워포인트를 만든 마이크로소프트도 지금 실리콘밸리에서는 거의 그 이 뭐라고 그러나 노인 기업이라고 해야 되나요? 굉장히 그 이 구글이나 페이스북 같은 이런 참신하고 아주 도전적인 어떤 기업의 이미지가 아니고 좀 그 보수적이고 별로 사람들에게 좋지 않은 그런 변화가 잘 안 되는 이런 기업의 이미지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가 불과 한 20년 정도 이 정도의 이미지로 전락한 것은 정말 얼마만큼 우리 세상이 빠르게 변하고 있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업이 고민이 많습니다. 특히 이제 환경의 급변 속에 이제 생존의 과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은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그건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기업은 변화해야 되고 생존을 위해서 뭔가 새로운 어떤 시도를 해야 됩니다. 이제 그 대표적인 게 뭐냐면 다각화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이전에 그 이 전략의 그 계층적 구조, 즉 위계 구조를 이야기하면서 다각화에 대한 주로 기업 전략의 차원에서 다각화를 많이 고민한다고 이미 배운 바 있습니다만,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1990년대 후반에 삼성그룹이 자동차 산업에 진출을 했다가 철수를 한 바 있습니다만, 자동차 산업에 진출할 때 어떤 기준으로 판단을 해야 되는가, 즉 이 산업을 어떻게 분석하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진입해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 여기에 대한 판단을 할 때 결국에는 오늘 배울 어떤 마이클 포터의 이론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LG그룹 같은 경우는 이제 바이오 산업에 이미 진입해 있습니다만, LG생명과학이라는 기업과 그리고 LG화학이 합병을 했습니다만, 과연 이럴 경우에 LG화학이 바이오 산업에 이제 진입하는 시점에 있어서 어떤 기준으로 판단해야 되는가, 즉 이 산업의 가치, 그리고 이 산업의 특성, 그리고 이런 산업이 향후 성장할 것인가 하는 것들을 아마 입체적으로 판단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판단하는, 즉 산업 자체에 대한 평가, 이런 것들이 Five forces를 가지고 이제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포터의 Five forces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즉 산업의 구조하고 경쟁을 분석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포지셔닝, 즉 결국에는 산업 내에서 어떤 위치를 점해야 되는가 하는 것들을 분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특히 가장 중요한 게 수익성 분석, 그 해당 산업이 가지고 있는 수익성, 얼마만큼 그 산업이 수익성이 높은 산업인가 아닌가를 판단을 해서 진입과 철수를 결정하게 되는, 이게 대단히 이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진입할 것이냐 철수할 것이냐, 그래서 exit 할 것이냐 스테이 할 것이냐 enter 할 거냐, 이 세 가지의 어떤 의사결정입니다. 그래서 산업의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포터의 Five Forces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은 산업에 들어갈 거냐 말 거냐, 또는 산업에서 철수할 거냐 말 거냐, 이걸 결정하는 강력한 툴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포터의 이야기는 굉장히 이제 쉽게 정리하면 이런 겁니다. 수익성이 높은 산업, 즉 그 산업에서 고수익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으면 진입하거나 유지를 해라.
즉 산업에 들어갈 때 또는 그 산업에서 철수를 고민할 때 또는 계속 있을 것인가에 대한 판단이 필요할 때 이 수익성에 대한 부분을 생각을 해라. 그 산업 전체의 평균 수익률을 이야기합니다만, 그래서 그 수익성이 높으면 그대로 유지하고 수익성이 낮으면 바로 철수하라라는 이야기가 포터의 가장 이야기의 이론의 에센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것도 어떻게 산업의 가치, 산업의 value, 또는 산업의 어떤 하나의 미래에 대한 가능성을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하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뭐 좀 정리를 해보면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미국의 이건 이제 표는 산업별 투하자본 평균 이익률입니다만, 아까 이제 포터 방금 앞에서 이야기한 포터의 이야기를 우리가 이제 응용해서 그걸 기반으로 좀 생각을 해보면 뭐 이런 것이죠. 예를 들어서 와인이나 브랜디 산업은 13.9% 미국 산업별 수익성에서 13.9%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미국 산업의 평균 수익률을 나타내는 선입니다만, 그러면 수익률이 산업의 평균 이하이기 때문에 이런 산업은 좋지 않은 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와인이나 브랜디라는 어떤 산업의 가치를 떠나서 평균 수익률의 관점에서 평가를 하기 때문에 이런 산업은 철수를 해야 되는 산업이라고 포터의 기준에 의해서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서적 출판 같은 경우 마찬가지입니다. 13.4%, 그 다음에 석유 및 가스기계, 우리가 이제 엑슨모빌이라든지 미국의 뭐 석유 회사들은 뭐 엄청난 규모의 글로벌 회사입니다만, 이런 어떤 기준으로 보면, 포터의 기준으로 보면 그리 뭐 매력적인 산업이 아니라고 볼 수 있고요. 뭐 호텔 10.4% 낮습니다. 항공 특히 낮습니다. 5.9%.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항공을 보면 뭐 여러 가지 새로운 어떤 뭐 버진 아메리카라든지 새로운 항공사들이 생겨나고 있는데, 도대체 왜 항공산업에 계속 그렇게 이런 매력이 없는 항공은 최하위 5.9% 최하위의 산업이 되어 있습니다만, 왜 이런 산업에 계속 어떤 진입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대단히 이제 포터의 이야기에 어떤 재미있는 우리가 포인트입니다만, 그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이제 포터의 이론의 한계 그리고 내부 자원 분석 이런 쪽으로 들어갈 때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뭐 패키지 소프트웨어 뭐 37.6%, 뭐 증권거래 및 증권거래 쪽 40.9%, 탄산음료도 굉장히 높네요. 37.6%. 이런 산업은 포터의 기준으로 볼 때는 대단히 어떤 매력 있는 산업이기 때문에 빨리 들어가야 된다라고 우리가 이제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포터의 기준은 어디까지나 산업별 수익성을 기반으로 해서 판단한다는 것을 우리는 좀 생각을 일단 하고 포터의 이야기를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터의 다섯 가지의 어떤 힘, Five forces라는 것은 이 아래에 지금 현재 지금 파워포인트에 보이고 있는, 나타나고 있는 다섯 가지의 어떤 변수입니다. 가장 먼저 이야기할 게 산업 내부 경쟁입니다. 산업 내부의 경쟁이 치열한가 치열하지 않는가, 그리고 잠재적 진입자, 그 산업, 그 제품에 들어올 수 있는 잠재적 진입자가 많은가 적은가, 그 제품을 위협할 수 있는 대체재가 많은가 적은가, 구매자의 교섭력, 즉 자기의 제품을 사는 구매자가 힘이 센가 약한가, 공급자의 교섭력, 자기 제품의 원료라든지 부품을 공급하는 공급자의 교섭력이, 즉 공급자의 힘이 센가 약한가 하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가 다섯 가지의 변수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디까지나 산업에 진입하고자 하는 해당 기업의 입장에서 봐야 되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이 어떤 각 다섯 개의 변수를 판단하는, 즉 매력도나 그 경쟁의 정도를 판단하는 기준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봅시다. 예를 들면 다섯 개의 변수를 이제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지금부터 이제 보겠습니다만, 이제 포터의 사고방식은 이제 이런 거죠. 산업의 내부 경쟁을 봤을 때 경쟁이 약하다고 했을 때는, 그러니까 경쟁의 정도가 약하다 했을 때는 플러스, 즉 해당 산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거죠. 그래서 이건 이제 매력 있는 산업, 즉 이 매력도가 높다, 즉 그래서 플러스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대체재가 이 많은가 적은가를 판단하는 것도 예를 들어서 매력이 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변수의 다섯 가지의 변수가 모두 매력이 있다라고 했을 때는 이 산업에 들어가고자 하는 기업은 바로 진입을 해야 된다는 게, 즉 좋은 산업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산업은 대단히 매력 있는 산업이기 때문에 유지하거나 빨리 들어가야 된다 하는 게 포터의 이론입니다. 반대로 생각을 해봅시다. 예를 들면 다섯 가지 변수가 다 마이너스, 즉 매력이 없다라고 했을 때는 결국에는 빨리 나와야 된다. 즉 이건 매력, 그러니까 산업으로서는 대단히 좋지 않은, 앞에서 보면 예를 들면 항공산업, 미국의 항공산업과 같은 거이기 때문에 빨리 하루라도 빨리 철수를 하거나 이런 산업은 들어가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라고 하는 게 포터 교수의 이론적인 어떤 지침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다섯 가지 변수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도록 하는 게 산업에 대한 내부 경쟁입니다. 산업 내부의 경쟁은 다음과 같은 다섯 가지의 우리가 변수로서 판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가 집중도, 산업에 대한 집중도, 두 번째가 제품 차별화, 세 번째 산업의 라이프 사이클이죠. 수명 주기, 네 번째가 유통 채널에 대한 접근성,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가 정치적, 제도적인 장벽이 존재하는가 하는 것들이 산업 내부의 경쟁을 판단하는 척도가 되겠습니다. 이 하나하나를 놓고 우리가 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업 내부의 경쟁은 집중도를 먼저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뭐 집중도 이야기는 굉장히 쉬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산업의 집중도가 높으면 우리는 이 산업 조직론 이야기를 설명을 하면서 제가 완전 경쟁, 과점, 독점을 설명한 바 있습니다. 근데 집중도라는 것은 어떤 거냐면 독점, 과점, 완전 경쟁의 정도입니다. 그래서 산업 집중도가 높다는 것은 독과점이 강하다는 것, 즉 독과점 상태라는 걸 의미하고, 그리고 독과점 상태라는 것은 소수의 기업이 가격 결정권자가 되기 쉽다는 것입니다. 즉 가격 결정을 통한 고수익을 올릴 수 있는 가능성이 크고, 이건 결국에는 독과점을 의미하는 것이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조금 조심해야 될 포인트가, 여러분이 좀 생각할 때 조심해야 될 포인트가, 우리가 이제 윤리적으로나 또는 국민경제 차원에서 여기서 이제 독과점의 좋고 나쁘고를 따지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독과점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즉 기업의 입장에서, 해당 기업의 입장에서 가격 결정권자의, 즉 가격 결정을 어떻게 하는가 하는 것에 있어서 완전 경쟁 상태가 되면 그것은 개별 기업이 가격을 컨트롤하기가 어려운 것이고, 과점 상태나 독점 상태가 되면 가격 결정을 하기가 쉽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즉 해당 기업에게 도움이 되는가 되지 않는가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이야기할 뿐이지, 그거에 대해서 어떤 윤리적으로 예를 들어서 완전 경쟁이 뭐 바람직하다든지 국민 후생이 뭐 국민의 편익이 늘어나는 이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좀 주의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순수하게 그 해당 기업이 결국에는 어떤 형태의, 즉 매력, 그 해당 기업에게 도움이 되는가 도움이 되지 않는가 하는 것들이 중요한 포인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독과점 이야기하면 역시 이제 철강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만 포스코, 그래서 과거에 1980년대까지인가요? 포스코는 독점 체제였습니다. 일사 독점 체제였죠. 그래서 철강을 살려면 예를 들면 현대차가 기아차가 철판을 자동차를 만들기 위해서 철판을 살려면 포스코 하나의 회사에, 즉 해외 수입도 금지되어 있었기 때문에 포스코 하나의 회사에 부탁할 수밖에 없는, 즉 뭐 구매를 한다지만 뭐 사실은 포스코가 물량을 안 줘버리면 결국 차를 못 만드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결국 갑과 을의 관계에서 포스코는 갑이었고 현대차는 을이었는 이런 관계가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현대차가 현대그룹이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런 불편함을 느끼고 결국에는 그 새로운 어떤 산업으로 진출했던 게, 다각화로 진출했던 게 현대제철이죠. 지금은 이제 현대제철이 존재합니다만 예전에는 포스코 일사에 의한 독점 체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포스코가 사실상 어떤 시장을 지배할 수 있는 완전한 시장 지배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경우는 포스코 입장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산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하나 이제 이번에 재밌는 어떤 케이스가 생겼습니다만, 이번에 여름에 많이 더웠고 여기 있는 학생들도 여러분들도 굉장히 아마 힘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뭐 35도가 넘어가고 이래서 저도 전기세 무서워서 집에서 에어컨을 못 켜고 제 애들도 아빠의 눈치를 보고 뭐 에어컨을 뭐 틀까 말까를 고민하는 이런 어떤 저희도 어려운 상황을 겪었습니다. 저희 집도. 거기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한번 조금 그 한전에 대한 이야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셨듯이 이번 무더위가 부른 피해는 여러 모습으로 찾아오고 있습니다. 각 가정에는 가히 폭탄 수준의 전기료 고지서가 속속 배달되고 있죠. 이런 가운데 한국전력은 상반기에만 6조 원 넘는 영업이익을 올렸습니다. 일단은 저유가의 덕을 봤다는 분석이지만 하반기엔 폭염으로 전기 사용량이 늘면서 영업이익이 더 늘어날 것이란 전망입니다. 박영우 기자입니다.
한전의 상반기 영업이익은 6조 3천억 원, 영업이익률이 20%대에 달해 상장기업 평균인 5%의 4배가 넘습니다. 한전의 상반기 영업이익은 연초부터 저유가가 계속되면서 전기 생산 원가가 크게 줄었기 때문입니다. 한전의 영업이익은 하반기에는 더 커질 전망입니다. 3분기에만 4조 8천억 원의 영업이익을 낼 것이라는 게 증권업계의 전망입니다. 2분기보다 최대 80% 이상 급증한 수치입니다. 주된 이유는 전기 판매 차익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발전 자회사한테는 저유가를 반영해 전기를 싸게 구입하지만 소비자한테 판매할 때는 정해진 가격에 그대로 팔다 보니 폭염에 전기 사용량이 늘어날수록 한전의 영업이익 역시 증가하는 겁니다. 이렇게 한전이 올해 사상 최대의 영업이익을 낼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정부와 여당이 이번엔 제대로 된 전기료 누진제 개편안을 내놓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JTBC 박영호입니다.
이번 여름 전기요금 고지서에 얼마나 많은 금액이 찍혀 나올지 걱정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실제로 이미 받아본 분들도 계시고요. 전체 가구의 절반 이상이 누진제의 3단계 또는 4단계에 해당되는.
그래서 이제 오늘 뭐 지금 방금 봤던 우리 한전의 케이스를 보면 이제 영업이익이 뭐 6조가 넘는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만, 이건 이제 국민의 입장에서는 사실은 이제 대단히 불편한 뉴스입니다만, 한전의 입장에서 볼 때, 즉 한전이라는 기업 입장에서 우리나라 현재 전기 체계는 독점 체제입니다. 그래서 한전의 입장에서 볼 때는 대단히 그 바람직하다고 해야 되나요? 바람직하다고 하면 뭐 사실 표현이 좀 적절하지 않겠습니다만, 한전 입장에서 볼 때는 대단히 좋은 시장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지금 현재 그 일본이라든지 해외의 어떤 다른 경우에는 전기 자체도, 즉 전력 자체도 민영화되었거나 복수의 경쟁체제로 들어가 있는 나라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일본 같은 경우도 어떤 그 경계선, 즉 두 개의 회사가 교차하고 있는 그런 경계선에 사는 주민들 같은 경우는 어떤 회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식으로 따지면 뭐 동한전, 서한전, 또는 한전 경상, 뭐 한전 서울, 우리가 무슨 뭐 프로축구 리그전도 아닌데요. 이런 어떤 회사로 쪼개져 있기 때문에 그럼 자기는 나는 동한전이 더 싸니까 이걸 선택할 거야. 뭐 이런 어떤 선택이 가능하며 아직은 우리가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전의 지금 독점적인 어떤 전기 생산과 공급도 오래 가지는 좀 못할 걸로 좀 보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테슬라 같은 어떤 그 테슬라가 지금 대단히 이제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게 가정용 배터리 시장입니다만, 그렇게 그리고 이제 또 태양광 이런 게 결합이 되면 한전의 독점 체제는 무너질 수밖에 없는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상태에서 한전은 대단히 좋은, 한전 입장에서는 매력적인 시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제품 차별화에 대한 이슈입니다. 제품 차별화는 어떤 거냐면 이제 브랜드의 가치라든지 제품 특성이라든지 디자인, 서비스 등등에 있어서 고객에게 차별화된 가치를 제공하느냐 마느냐 이슈입니다. 예를 들면 아래 이제 백을 보고 계십니다만, 이거 혹시 그 아래 이런 이 백 어떤 백인지 아시나요? 뭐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는 이 백이 사실 어떤 백인지 뭐 전혀 잘 모릅니다. 모르는데 찾아보니까 에르메스의 악어 가죽 백인데 이게 이제 그 유명한 버킨백. 그래서 영국의 여배우 뭐 제인 버킨의 이름을 따서 만든 버킨백입니다만, 최근에 이제 이 버킨백이 문제가 돼가지고 버킨백을 만들기 위해서 주로 새끼 악어를 죽여서 만드는 모양인데, 새끼 악어가 산채로 가죽을 좀 벗기는 동영상이 공개가 돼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사실은 이제 좀 이 분노를 샀던 이런 어떤 그 문제가 됐던 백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동물 보호단체에서 이거 잔인하다라고 해가지고 특히 이제 제인 버킨이 내 이름을 빼달라, 버킨백에서 내 이름을 빼달라라는 요구를 해가지고 에르메스가 굉장히 좀 당혹스러워했던 그런 어떤 논란이 됐던 백이기도 합니다. 근데 가격을 보니까 홍콩 경매에서 이게 뭐 팔린 모양입니다만 2억 5천만 원에, 야, 그 정말 이 페라리나 포르쉐 같은 자동차 한 대를 이런 백을 들고 다닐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랍습니다만, 어쨌든 이런 백들 같은 경우는 바로 뭐냐면 브랜드의 가치입니다. 즉 버킨백이라는 이 이름을 가지고 있는 백을 들고 다니는 것만으로도 자신의 어떤 존재 가치를 보여줄 수 있는 존재 가치라고 할까요? 뭐 자기가 뭐 돈이 많다는 걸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이걸 이제 베블렌이라는 경제학자는 그 이제 과시 소비, 뭐 유한 계급에 있어서 과시 소비 뭐 이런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만, 어쨌든 이런 어떤 백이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아주 놀라운 이야기이고, 특히 이 어린 악어를 산채로 이 가죽을 벗긴다는 것에 대해서는 저도 굉장히 이제 화면을 보면서 불편했습니다만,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브랜드 가치가 제품 차별화, 그래서 제품 차별화가 돼 있는 이런 어떤 제품을 가지고 있는 기업은 굉장히 그 좋은 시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소비자들은 버킨백을 사고 싶을 때 이걸 대체할 만한 다른 핸드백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버킨백을 사려면 미리 주문을 해야 되는데 주문하고도 거의 한 6개월에서 1년을 기다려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신문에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이제 버킨백 말고 그러면 뭐 바킹백을 사고 싶어, 또는 보킹백을 사고 싶어, 또는 뭐 다른 백을 사고 싶어라고 해도 결국에는 기다릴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대체가 안 된다는 어떤 특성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대단히 매력적인 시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이번에 이제 문제가 됐던 어떤 갤럭시 노트 7입니다만, 이게 그 폭발해서 globally 뭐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대단히 그 한번 삼성이 굉장히 심각한 지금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삼성이 이런 어떤 어려움을 뭐 잘 극복하고 뭐 나갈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이 갤럭시를 쓰고 있습니다만, 결국에는 이제 저 같은 경우, 다른 분들은 이제 잘 모르겠습니다만, 저 같은 경우는 갤럭시를, 즉 삼성 제품을, 아이폰을 쓰다가 이제 삼성 제품을 썼는데요. 가장 큰 이유는 뭐예요? AS입니다. 저 같은 경우 서비스입니다. 삼성의 AS 센터에 가보면 아주 그 접수 데스크에 아주 상냥하고 친절한 여성이 고객을 맞아줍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서비스 센터에 가기 전에 또 그리고 제품을 들고 서비스 센터에 가야 됩니다. 서비스 센터에 가기까지 뭐 리셋도 해보고 지워도 보고 뭐 그리고 뭐 흔들어도 보고 이제 별걸 다 하고 갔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화가 나서 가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막 시간도 많이 썼기 때문에 시간도 많이 들였기 때문에 분해서 씩씩거리면서 가는 거죠. 근데 그 서비스 센터에 이 번호표를 뽑아주는 그 여성 앞에 이제 안내하는 그 아주 상냥한 여성분이 계시죠. 그분이 고객님 얼마나 이것 때문에 불편하셨어요? 얼마나 힘드셨어요? 라고 말하는 순간 그 불만과 그 다음에 그 열받았던 것들이 이 봄날에 눈 녹듯이 사라져 버립니다. 아니, 그 여성이 아주 친절하게 고객님 얼마나 힘드셨어요? 라고 공감을 해주는데 거기다 대고 뭐라고 그럴 겁니다. 저 힘들었어요? 라고 말할 겁니까? 아니면 너 힘들었으니까 당신이 책임져라고 말할 겁니까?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여성 그 직원 하라는 대로 그래서 번호표를 뽑아주시고 뽑습니다. 그 다음에 등록해 주시고 등록하고 그 다음에 암호 풀어주세요 풀어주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기다립니다. 기다리면 이제 기사가 와서 사실 이런 어떤 서비스, LG나 삼성 같은 서비스는 정말 대단히 놀라운 AS긴 합니다. 뭐 미국 같으면 택도 없는 이야기고요. 미국 같으면 뭐 고장나서 그거 뭐 고치려면 뭐 몇 주 걸리고요. 근데 그런 것들을 보면, 그런 것들을 느끼면 처음에 입구에 들어왔을 때 그 정말 화가 났던 그런 것들은 사라지고 그냥 앉아가지고 뭐 다른 책도 보고 신문도 보고 이러면서 이제 그 수리를 기다리게 되고, 그리고 또 기사들이 참 친절합니다. 그래서 얼마나 여기에 대해서 불편하셨습니까? 그러면 뭐 어쨌든 뭐 다른 이야기가, 그래서 처음에 들어올 때하고 제품을 들고 나갈 때하고 이 기본적인 어떤 심리 상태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이게 뭐냐면 이게 서비스라는 그 AS 이슈입니다. 그래서 고객들이 실제로 뭐 삼성이나 LG의 제품을 선택하는 것은 그 내구성이라든지 뭐 제품의 어떤 성능의 탁월함 이런 것도 있겠습니다만, 저 같은 경우는, 저 같은 소비자는 AS가 굉장히 어떤 중요한 측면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제품을 선택할 때. 그래서 이 산업 내부 경쟁에서 이런 어떤 차별화된 AS 서비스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 다른 회사하고 차별화된 뭔가의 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산업 내부에서 경쟁에서 상대적으로 경쟁에 휘말리지 않는, 즉 경쟁이 덜 치열한 상황에 직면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굉장히 좋은 이야기죠. 기업의 입장, 즉 보호된 환경의 어떤 산업 내부의 경쟁으로부터 사실은 덜 치열한 경쟁 상황에 직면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두 번째 부분에 있어서 제품 차별화입니다. 그래서 제품 차별화가 돼 있으면 상대적으로 경쟁이 치열하지 않다는 것, 이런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해당 기업에는 좋은 시장이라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